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나고 자라서 대학을 졸업하고 또 회사를 다니다가 결혼도 하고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퇴사를 하게 된 사람이고요. 더 자세한 저의 이십 대 이야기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라는 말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지난 영상이 will, 마음, 뜻에 가까운 낭만적인 이야기였다면 이번 영상은 웨이, 내가 걷는 길, 현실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낭만적인 꿈을 꾸더라도 내가 가는 길을 찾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행동을 해야겠죠? 지금부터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해하실 제가 발리에서 도대체 무엇을 봤길래 발리에서 그렇게 좋은 영감을 얻어오셨어요? 그때 당시에 저는 퇴사를 한 뒤에 한국과 블라디보스톡에서 겨울을 지내면서 굉장히 지독한 독감에 시달리고 대상포진까지 걸려서 면역력이 완전 박살이 난 상태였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봄을 기다리면서 굉장히 평온한 일상을 보냈어요. 밤에는 책 읽고 감상에 젖어서 아, 인생이란 뭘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뭐 매일매일 비슷한 그런 일상을 보냈달까? 그러다 이제 발리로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니까 뇌가 확확확 깨어나는 느낌이 와닿는 거예요. 그동안은 집에서 뭐 맨날 하던 일 하고 먹던 거 먹고 가던 데 가고 그런 거에 또 만족하면서 불편함을 못 느끼고 살다가 발리에서는 너무 더워서 밥도 안 먹고 옷도 막 그냥 대충 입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랑 대화하고 새로운 것들을 보러 다니는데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행복하고 제 죽어있던 뇌세포들이 팍팍 살아나면서 일 분 일 초가 뇌가 성장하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취준을 이 년 정도 하고 직장을 삼 년 정도 다니면서 완전히 잃어버렸던 나의 그런 성장 세포들을 막 흡수시키고 막 확장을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거기 가서 영어를 너무 많이 했더니 진짜 영어 캠프 갔다 온 느낌이어서 영어 유학을 너무 가고 싶은 거야 지금. 너무 다양한 영어권 애들 만났는데 한 명이랑 깊은 대화를 하니까 내 영어가 실시간으로 넓어지는 게 느껴지는 거야. 모두를 카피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발리를 한 열흘간 다녀오면서 아, 나는 이렇게 새로운 환경에서 계속 새로운 것들을 흡수하고 이 세포들을 깨워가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구나. 그동안은 내가 가진 거에 만족하면서 잘 살았지만 나는 이런 행복도 있는 사람이구나를 오랜만에 다시 되새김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컴포트 존에서 나는 나와야겠다. 유학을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면 어학연수 혹은 유학이라는 길이 있는데 저는 어학연수는 가고 싶지 않았어요. 어학연수는 어쨌든 단기간 다녀오는 것이고 그걸 다녀오는 기간 동안은 영어도 많이 늘고 행복하게 살겠지만 다녀와서는 다시 원위치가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멀리 공부를 하고 배울 수 있는 것들을 계획을 하고 싶었고 상해에서 제가 어학연수를 하면서 교환학생도 동시에 했었는데 교환학생 수업에서는 신문방송학을 중국어로 배우다 보니까 어학연수에 비해 두 배로 가속성장하는 거를 확 느꼈거든요. 그래서 아, 이왕 배울 거면 그냥 유학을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전공을 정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딱히 더 이상 배우고 싶은 게 없었어요. 제 전공이 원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방송국 콘텐츠도 해보고 홈쇼핑도 해보고 유튜버까지 해보면서 저는 더 이상 미디어 커리어에 대한 미련이 전혀 없었어요. 제가 십 년간 미디어에 대해 배운 걸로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거를 솔직히 육십 살 할머니가 될 때까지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 당연히 아닐 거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새로운 전공 중에서 나에게 가장 유리하고 장래에 도움이 되는 것은 뭘까? 자료 조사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빠르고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게 뭘까 찾아보다가 세 가지 정도로 추려졌어요. 간호, 요리, 아이티. 그 이 중에서 제가 골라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음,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나요? 보바도 저와 같은 문과생이었는데 아이티로 커리어도 바꾸고 전공도 바꾸면서 제가 옆에서 몇 년간 지켜본 결과 아, 나는 아이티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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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다. 저는 컴퓨터 앞에서 하는 일은 유튜브로 정말 족하거든요. 더 이상의 거북목은 되고 싶지 않다. 바로 나가리를 시켰고, 그 다음에 요리는 진짜 못하겠는 거예요. 저는 요리에 정말 재능이 없거든요. 그러면 간호를 가자. 간호는 공부가 좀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간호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니 혜린님 간호요? 그게 적성에 맞겠어요? 이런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너무 많고 이제 아마 구독자분들도 많이 걱정해 주실 것 같은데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해야 되면 하는 거예요. 간호를 선택한 또 현실적인 이유가 호주 몇몇 대학교에는 간호 Graduate Entry라고 학사를 이미 졸업한 사람이 일 학년을 생략하고 이 학년으로 편입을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요. 호주 간호대는 삼 년이기 때문에 이 학년, 삼 학년만 하고 이 년 만에 졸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게 간호를 선택을 했습니다. 현실적이죠? 행동은 현실적으로. 아무튼 그래서 일 주, 이 주 정도 고민을 하다가 친구들이랑 막 상담도 하고 이미 가신 분들 후기나 정보 찾아보면서 탐색을 좀 하다가 그럼 일단 영어 공부를 시작을 해볼까? 냅다 블라디보스톡에서 공부를 하고 한국 돌아와서 시험도 치고 에이전시 통해서 지원도 막 하면서 시간을 보냈죠. 고민이 안 됐던 건 아니에요. 저도 퇴사하고 나서 솔직히 공간 사업을 하고 싶었거든요. 에어비앤비나 파티룸이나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공간 사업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발리에서 유학 빔을 딱 맞고 나서 아, 약간 고민이 됐어요. 솔직히 마음이 유학 쪽으로 구십 퍼센트 기울었는데 약간 저울질을 해봤죠. 사실 사업은 유학이 망하고 돌아와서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근데 유학이랑 공부는 젊을 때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제가 만약 이 자리에서 포기를 하고 오 년 뒤에 다시 하고 싶다, 그럼 더 많이 겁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호주 졸업생 비자가 올해 만 서른다섯 세까지로 바뀌었는데 제가 졸업을 하면 만 서른한 살에 삼 개월 뒤에 서른두 살이 돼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서 몇 년 미뤘다가는 아슬아슬하게 가거나 못 가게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은 거죠. 그리고 시뮬레이션 돌려봤을 때 제가 만약에 이 년을 보내고 영 안 맞아서 난 그냥 한국에 와야겠다 라는 결심을 한다고 해도 한국에 왔을 때 서른두 살인 거예요. 근데 이 만나이 서른두 살이라는 게 참 큰 용기를 주더라고요. 만나이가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때 사업을 해도 늦지 않지 않을까? 다 망하고 돌아와도 살 길은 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불이 이렇게 확 지펴졌을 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불이 지펴졌는데 그냥 식혀버리면 나중에 죽기 전에 아, 그때 호주 가볼걸 이런 할머니가 되어 있을 게 너무 뻔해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국제부부라는 거를 빼놓을 수 없죠. 제가 국제 커플의 끝은 결혼 아니면 파국이다 라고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또 다른 고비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저희는 일단 러시아에서 살 생각은 둘 다 없고 일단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삼 년간 한국에서 같이 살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은 제가 항상 이 인분을 해야 돼요. 제가 러시아에 가서도 마찬가지로 보바가 저를 다 해주는, 저는 뭐 거의 신생아처럼 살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저희가 각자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영어권 나라에 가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고 늘 다양한 나라에서 살 기회를 노리면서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바가 러시아에 전공을 바꿔서 다시 두 번째 석사를 간 거기도 하고요. 일단은 그렇게 좀 막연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바의 석사를 하고 있던 와중에 발리에서 이렇게 유학 개시를 받은 바람에 아 그럼 내가 먼저 가야겠다. 내가 가 있을게. 결정을 내리게 됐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네가 뜬금없이 갑자기 무슨 간호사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 지난 영상을 보기만 해도 십 년치를 몰아서 보니까 완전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게 정말 잘한 선택이 될 수도 있고 가장 후회하는 선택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머니가 되어서 젊은 날을 회상해 봤을 때 그 순간에 내가 자랑스러울 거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이렇게 유학을 가는 날이 올 줄은 정말로 몰랐거든요. 어릴 때는 목표도 없었고 용기도 없었고 영어도 못했고 돈도 없었어요. 근데 젊었죠. 지금은 나이는 조금 더 있지만 목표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영어도 많이 늘었고 유학 갈 만큼의 생계 유지도 가능한 상태예요. 어릴 때만큼 젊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니까요. 유학 가기가 딱 좋은 시기가 아닐까요? 제가 좋아하는 이 생각의 프로세스가 있는데 고민을 하더라도 걱정 대신 해결법 위주로 고민해라. 이런 결정과 실행이 필요한 우리 인생에서 필요한 거는 핑퐁을 하는 정신적인 체력인 것 같아요. 어, 이거 하고 싶어. 근데 이런 문제가 있어. 이렇게 해결해봐. 어, 그렇게 해결 안 돼. 그럼 이렇게 해결해봐. 그것도 해결 안 돼. 그럼 이렇게라도? 어, 이게 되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laughs> 어, 너무 어렵다. <laughs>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처음 입사를 할 때 원룸 자취방에서 이사를 시작하면서 정말 망상으로 아, 난 언젠가 해외로 뜰 거니까 비싼 가구 사지 않고 당근에서 침대 무료 나눔 가져온다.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항상 비싼 가구 사지 않고 저렴한 거 위주로 언제든지 미련 없이 버리거나 누구를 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살아왔거든요. 신혼집도 안 구하고. 근데 이게 정말 때가 되니까 내가 가볍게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더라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왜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는지 이야기였고요. 저의 마음이 잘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조금 답답하긴 한데 아직도 남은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이야기는 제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유학을 준비했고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가져오도록 할게요. 정말 놀랍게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십오 년에 해외로 나가는 걸 맞추신 분이 있어요. 그 신점 썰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또 보러 와주세요.